네, 찍으면 올라간다.
<laughs>
<laughs> 자, 오로라 이노베이션, 그리고 이름 또 까먹었네.
네. 크라토스 디펜스 앤드 시큐리티 이거 솔루션즈.
크라토스 디펜스 앤 시큐리티.
<laughs>
그 기업은 제가 언제 이름을 외울지 모르겠어요.
네.
소개부터 해야죠. 타이탄파트너스 문서진 대표 오늘도 모셨습니다. 저희가 지난주 한 주는 연말이라서 쉬어갔고요. 아, 근데 어제 지난 작년에 이야기했었던 저희 오로라 이노베이션이 엔비디아가 제휴를 하는 거 이거 아셨어요?
네. <laughs> 믿고 있었다고.
아.
<laughs> 아닙니다. 그건 아닌데.
아, 뭔가 네, 그때는 뭐죠? 뭐 볼보든지 다양한 좀 기업들에서 그 오로라와 제휴를 하고 투자를 하고 이런 게 계속 지속되는데 엔비디아 그 젠슨 황이 우리의 파트너사입니다면서 딱 속에는 거기에 오로라 이노베이션이 딱 박혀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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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라가. 예. 맞죠?
그거 보고 저는 진짜 뭐야?
예. 근데 이제 그때도 제가 그 영상에서도 소개시켜 드렸지만 이제 트럭 전문 자율주행이잖아요.
음. 네. 트럭 전문.
예, 그러다 보니까 엔비디아 입장에서도 속된 말로 약간 레퍼런스를 쌓는다는 느낌으로 오로라를 접근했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요.
음. 음.
글로벌적으로 이렇게 트럭 전문으로 하는 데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괜-, 어, 흐름이 나, 나쁘지 않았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다행히 어쨌든 나와서 저도 보고 놀랐습니다.
어. 네.
어? 어, 그래도 해주네. <laughs>
뭔가 근데 제휴를 하는 구체적인 내용은 안 나왔죠?
네, 안 났어.
그냥 진짜 보면 젠슨 황이 항상 본인의 파트너사들을 한 번씩 공개하면서 주가가 들썩이잖아요.
네. 그걸 것 같아요. 이번에 그 씨이에스에서 가장 핵심이 physical 에이아이였잖아요.
피지컬 에이아이?
예, 근데 거기에 또 핵심은 디지털 트윈인데 원래 사실 디지털 트윈은 예전부터 하고 있었어요.
음.
그러니까 특히 웨이모가, 구글의 웨이모가 디지털 트윈을 통해 가지고 계속 이제 이 자율주행을 학습을 했었거든요.
음. 네네.
근데 참 웃긴 게 그런 거예요. 예전에 웨-, 웨이모가 할 때는 사람들이 엄청나게 비난을 했어요.
음.
근데 지금 젠슨 황이 말하니까 뭔가 대단하다고 이야기하거든요.
음. 누가 얘기하느냐에 따라 다른 거죠?
네, 제가 왜 그 이야기를 드리냐면 제가 나름 그때 테슬라를 조금, 지금은 이제 좋아하지만 그 당시만 하더라도 한, 한 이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테슬라를 안 좋아했었어요.
어. 음. 아, 아. 음.
그 에프에스디와 관련된 부분을 되게 좀 별로라고 생각했었는데 저는 오히려 구글의 웨이모가 훨씬 더 로보택시에 먼저 상용화가 될 거고 훨씬 더 낫다라고 말 많이 들어서 항상 이제 테슬라 좋아하시는 분 항상 좀 논쟁을 많이 했었어요.
음. 어. 음. 네. 오.
근데 항상 했던 말이 그거였어요. 그러니까 그 웨이모를 그러니까 부정적으로 보는 게, 야, 여기 웨이모가 쌓인 데이터는 다 가상현실로 쌓인 거 아니냐.
음. 음.
근데 테슬라는 실제로 도로에서 나온 데이터를 가지고 하는 거기 때문에 훨씬 더 유리하다라고 했고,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때 근데 웨이, 아, 물론 어, 실제 주, 도로에서 쌓인 데이터는 테슬라보다 못하지만 거기에 못지않게 디지털 트윈이 굉장히 물리 엔진이 잘 돼 있다.
그렇죠. 음.
그 에이아이에서 돌린 건 화-, 무시할 수가 없다라고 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그때까지만 하더라도 사람들이 별로 주목 안 했어요.
음.
근데 젠슨 황이 <laughs> 디지털 트윈, 그 분명히 웨이모가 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예, 근데 physical 에이아이라는 말을 살짝 바꿔가지고 하니까 뭔가 막 대단하다고.
음. 그렇죠.
예, 그래도 뭐, 뭐 주가가 올라갔으면 뭐 됐죠.
음.
아무튼 <laughs> 예, 그래서 어, 오로라는 기존에 계속 이제 디지털 트윈으로 많이 그 이 자율주행 데이터를 쌓고 있었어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이, A, 이 엔비디아 입장에서는 어, 본인들 이쪽으로 이제 코스모스로 넘어 넘기려고 하는 거죠.
어. 음.
예.
네. 오로라 이노베이션도 그렇지만 그 크라토스 디펜스 <laughs> 그 이노베이션 그, 그 회사의 주가도 십이월 이후에 지금 연말부터 좀 우상향 추세를 밟고 있는데 뭐 이슈가 있어서 그렇게 뭐 오르는 걸까요?
크라토스, 예. 네, 디펜스 크라토스라고 하죠. 예. 네. 근데 지금 계속 말씀드리지만 그때도 군사용 드론 쪽은 계속 괜찮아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 뭐 말 조금 식을만 하면 계속 이제 트럼프가 이야기를 하단 말이죠.
어. 네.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미국 해병대 쪽에도 공급이 계약이 나왔고, 예, 이런 것들을 보면서 실질적, 그러니까 지금 미국의 우리나라 드론 관련 종목들은 그래도 꽤 괜찮은 흐름을 보이는데 의외로 미국의 군사용 드론 관련 종목들이 힘이 그렇게 강하진 않거든요.
음.
그러니까 유일하게 그 친구만 강해요.
어.
그게 이제 그 말씀드린 것처럼 실질적인 실적이 찍히고 있다라는 거.
오.
예, 그래서 뭐 좀 차별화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음.
저는 근데 군사용 드론 쪽은 계속 좋게 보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 군사용 드론이 최근에는 트럼프 정부 들어서 단순히 군사용으로만 쓰이는 건 아닐 것 같아요.
음. 음.
이게 국경 경계, 국경 감시에도 쓰일 거거든요.
음.
근데 아시는 것처럼 그래서 뭐 팔란티어라든지 물론 뭐 이건 비상장이긴 하지만 뭐 안두릴 같은 종목들이 요즘에 막 뜬단 말이에요.
음. 어.
왜냐하면 지금 그 트럼프가 이번에 다시 이제 취임하면 국경 경계 다시 하겠다고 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래서 민주당은 반대를 했거든요. 그거 하려면 사백조 든다.
음.
야, 이럴 거면 그냥, 그냥 기존에 있는 거 해서 그러니까 이민자들로 인한 사회적인 비용 드는 게 거나 오히려 이렇게 국경을 쳐가지고 그 돈 드는 거랑 돈돈이니까 그냥 하지 말자 이렇게 했거든요.
음. 음. 네.
<laughs> 그래서 트럼프가 그게 뭔 말이냐 해서 밀어붙인다 했거든요.
음.
그러면서 그 시장 규모가 이미 나온 거예요. 사백조. 그래서 사백조 시장이니까 굉장히 큰 시장이죠.
어. 음. 음.
그래서 뭐 그쪽 관련 부분으로도 모멘텀이 생겨가지고 어쨌든 군사용 드론 쪽도 계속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그 우리 문서진 대표님이 어, 기존에 우리가 많이 알고 있었던 그런 기술력을 가진 빅테크 기업들 외에도 관심 갖는 그런, 어, 기업들이 많다라고 말씀하셔서, 아, 그러면 대표님 저희 유튜브 나오셔서 좀 이것 좀 말씀해 주세요 해서 한 종목씩 한 종목씩 그러니까 기업을 소개해 주-, 드리고 있는데, 사실 저희는 이 기업이 주가가 오를 거예요 라는 그런 관점보다는, 아, 이 기업이 이런 기술을 가지고 있는데, 아, 지금 시점에서 뭐 드론 관련해서는 앞으로 기대되는 부분들이 있고 또 지금 앞으로 자율주행 관련해서는 기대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정도인데, 어, 주가도 때, 때마침 올라가지고 <laughs> 예, 투자하신 분들 많아서 어제, 어저께 저 댓글로 슈퍼챗 받는 거 처음이었어요.
음, 다행, 다행입니다. <laughs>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네. 아, 저도 예, 기분이 좋았습니다.
예, 오로라 이노베이션 투자해서 수익 보셨다고 댓글로 슈퍼챗 남겨주신 우리 시청자분 여기 지금 나오고 있죠.
보고 예, 뿌듯했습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예, 구글에 사십 퍼센트 드리고 제가 문서진 대표님과 함께 맛있는 거, 예, <laughs> 싸먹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예, 지금 잘, 잘 마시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이 대표님이 자산운용사를 지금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네.
거기에서 실제로 미국 주식을 하시면서 엠세븐 이런 기술주 비중이 크세요? 아니면 다른 종목들도 좀 많이 들고 계세요?
아무래도 엠 세븐이 거의 대부분이긴 하죠. 전체 포트에서 차지하는 비중은 오십 퍼센트 이상 이 엠 세븐이죠.
음. 아, 엠세븐이.
예.
그 외에는 그러면은 개별 종목으로 들어가세요? 아니면 뭐 이티에프나 섹터로 들어가세요?
맞습니다. 이티에프는 고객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이티에프 살 것 같으면 내가 안다.
아, 그래서 그런 이제 기술력 있는 기업들을 잘 많이 발굴하시는 거군요.
<laughs> <laughs> 맞죠. 그러니까 저는 고객들의 말이 저는 이해가 됩니다. 뭐 그 이티에프 살 것 같으면 내가 하지 왜, 왜 맡기냐라고 하는 거니까 맞습니다.
음, 음,
그래서 뭐 저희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오십 퍼센트는 빅, 그러니까 엠 세븐 쪽으로 가고요.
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이제 개별 종목인데 저희 이제 회사의 컨셉이 기술주 성장, 그러니까 이 기술주에 좀 집중돼 있다 보니까 네, 그래서 기술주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이 오십니다.
음, 기술주. 아, 그러면은 저희한테 소개해 주시는 기업 말고도 되게 커버하고 있는 기업들이 많으시겠네요?
많죠. 많, 많은데 뭐 계속 말씀드리지만 요거는 저희가 이게 만약에 너무 작은 종목들 같은 경우는 또 변동성이 큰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던져놓고 이게 대응이 안 되잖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맞아요.
여기서 뭐 제가 대응을 해드리는 방법을 이야기 드리는 게 아니니까 혹시라도 그러니까 저는 이제 선의로 이야기를 드리지만 혹시라도 결과가 안 좋을 수 있으니까 뭐 제가 최대한 그래도 변동성이 좀 그러니까 덜한 종목을 그래도 이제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 건데 뭐 다행히 어쨌든 그 두 종목은 그래도 좀, 예, 잘 가서 그나마 다행이긴 한데 아무튼 뭐 좀 굵직굵직한 종목들 같은 경우는 뭐 그래도 조금 더 자주 예, 뭐 언급 좀 드리려고 합니다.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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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음. 굵직굵직한 종목 중에서 오늘 어떻게 최근에 아, 이 기업에 대해서 조금 더 파고 있습니다 하는 거 있으실까요? 드세요, 일단 드세요.
제가 그, 예, 첫 번째 첫날이었나요?
<laughs> 음.
어쨌든 말씀드렸을 때 그 마벨 이야기 많이 했잖아요.
마벨, 브로드컴.
예, 마, 브로드컴.
음.
근데 지금은 저는 올해는 마벨이나 브로드컴의 시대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올해.
예, 물론 아, <laughs> 올해 예.
아, 이거 발음 안 되시네. <laughs> 제가 방송 중에서도 원래라는 발음 같죠? 여러분, 올해라는 발음을 지금 사투리 버전으로 듣고 계신 겁니다.
<laughs> 원래, 원래 대구 경북 사람들은 월요일에 하죠.
올해.
월요일.
월요일.
월요일이 안 하고 월요일.
일단 커피 한 모금 드시고요.
네.
지난번에 이제 브로드컴의 주가가 급등하고 나서 올해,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천이십사 년이었죠.
네.
올해부터 물론 그때도 주가가 백 퍼센트 이상 올랐지만 내년에 이런 관련한 모멘텀이 더 주가를 끌어올릴 것이다 했는데 주인공으로서의 역할을 톡톡히 할 것이다를 기대를 하고 계시군요.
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아, 물론 그렇다고 해서 엔비디아가 안 간다는 소리는 아닙니다.
어, 지난번에도 말씀하셨죠.
네, 항상 말씀드리지만 엔비디아가 꺾이면 에이아이 트레이드는 꺾인다라고 봐야 되기 때문에 엔비디아는 어차피 갈 거다.
음. 간다. 음. 음.
다만 이제 흔히 말하는 우리는 이제 주식 측면에서 어떤 종목이 더 퍼포먼스가 더 괜찮을까라고 생각을 한다면 저는 이제 브로드컴이라는 거죠.
음. 네.
뭐 최근 들어서 요즘에 근데 젠슨 황이 그런 것 같긴 해요.
음.
약간은 뭐라 흔히 말하는 좀 급해졌다.
어, 저도 그 생각 딱 단어 생각했는데 조금 급해요, 마음이.
<laughs> 네. 네, 왜냐면 어제 같은 경우도 그 양자 컴퓨터를 아예 밟아버렸잖아요.
양자 컴퓨터 얘기를 하면서 사실 저는 그분이 본인의 그런 발언 하나하나가 되게 강력하게 주식시장에도 영향을 미칠 걸 알고 심지어 투자도 되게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걸 안돼?
그렇죠. 맞죠.
그런데 막 이십 년, 삼십 년 얘기해서 저는 진짜 놀랐어요.
맞죠. 그래서 오늘, 오늘 그 어디죠? 그 디웨이브 씨이오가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무슨 소리냐?
음.
양자 컴퓨터 모르는 소리 하지 마라. <laughs> 막 이렇게 이야기를 했잖아요.
음.
근데 참고로 그 미국에 있는 양자 컴퓨터 관련 기업들 있지 않습니까? 뭐 리게티라든지 그다음에 아이온큐라든지 이런 종목에 대부분의 종목의 삼십 퍼센트의 비중을 우리 국내 투자자분들이 하고 계세요.
네. 아이온큐. 그렇게나 많이요?
<laughs>
지금 보면 그 상위 열 개 기업 중에서, 그러니까 서학개미 투자자분들이 가장 많이 사는 기업 중에서 아이온큐와 리게티 컴퓨팅이 들어가 있어요.
네. 네.
어떡해.
그러니까 양자 컴퓨터 엄청 좋아하시죠.
아, 근데 물론 수익을 많이 내셨겠죠? 근데 주가가 막 오십 퍼센트 가까이 급락했으니까.
그 하루에 그냥 반토막 나버렸죠.
어.
네. 그래서 뭐 개인적으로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이 네, 마음이 급해진 거죠.
마음이 급해지고 있는 젠슨황.
그러니까 구글에서 딱 나오고 나니까 어? 이거 계속 이야기가 나오잖아요.
음.
야, 이거 양자 컴퓨터가 이게 지금 현재 있는 이 지피유를 대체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계속 하니까 뭐 자기 입장에서 예전 같으면 여유가 있었을 때는 아이, 무슨 소리야 말도 안 했을 거예요.
음. 음.
근데 지금은 조금씩 뭐가 그러니까 엔비디아의 조그만한 흔히 말 흠집만 잡아도 팍팍 공격하더라고요.
음. 음. 주가가 팍팍팍. 음.
최근에 그 아시잖아요. 그 뭐 브로드컴이나 마벨이 뜨면서 그 에이직 칩에 대한 수요가 막 늘어나고 하니까 최근에 아시겠지만 야 우리도 에이직 칩 할 거다.
음.
그래 해서 이제 기술자들 막 데리고 오는 데 하는 거잖아요.
음.
예전 같으면 안 했을 것 같거든요.
다 잡아먹으려고 하더라고요.
네. 근데 저는 이거는 확실하게 말씀드리는 건 엔비디아의 에이직 칩은 그렇게 성공할 가능성이 높지 않습니다.
음. 왜요?
이게 흔히 말해 엔비디아의 자기들이 원래 하는 사업과 완전 반대되는 사업이에요. 맞지 않는 사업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그냥 이 그러니까 구색 갖추기 용일 수는 있지만 핵심이 되는 사업은 절대로 안 된다.
어. 음.
그러니까 에이직 칩을 많이 쓴다라는 건 뭐겠어요? 결국에는 엔비디아의 흔히 말하는 이 독점력을 낮추기 위한 건데, 근데 하물며 그것도 엔비디아 걸 쓴다고요?
범위, 음. 네네.
그러니까 말이 안 돼요.
음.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에이직 칩을 쓰는 원래 하시던 인, 그러니까 엔지니어들과 지금 지피유를 설계하고 있는 엔지니어는 아예 다릅니다. 예, 전혀 달라요.
음.
그러니까 그 지금 엔비디아의 흔히 말하는 뭐 회사의 분위기라든지 이런 것들과도 전혀 달라요.
음.
그러니까 분명히 겉돌 겁니다.
음.
자, 제가 보기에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구색 갖추기로 하는 거지 주력은 안 될 것 같고요.
음. 음.
핵심은 결국에는 브로드컴과 그다음에 이제 마벨이 된다라는 거고, 이게 비유가 맞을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음.
어차피 짜장면 잘하는 집이 짜, 중국 짜장면 먹으려면 중국집 가야 되잖아요.
그렇죠.
물론 우리가 뭐 예를 들어 그 뭐 한식집에서도 어떤 분들은 뭐 이렇게 기사식당 가면 짜장면 하긴 하잖아요.
어, 뭐 다 할 때도 있죠.
네, 있잖아요. 예.
음.
그러니까 뭐, 뭐, 기, 뭐 그런 것도 있으니까.
짜파게티 끓여주기도 하고. <laughs>
근데 그 집 가서 우리가 짜장면을 먹지는 않잖아요. 네, 그렇게 봐야 돼요.
그렇죠.
그러니까 에이직칩은 에이직칩 전문하는 회사가 하는 게 맞다라고 보고 있고요.
음. 아. 네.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또 말씀드린 것도 아까 퍼포먼스 관련 측면에서도 지금 시점에서 엔비디아를 사서 음.
음.
수익률을 기대하는 기대 수익률과 브로드컴을 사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기대 수익률이 전 차이가 난다라고 봅니다.
음.
왜냐하면 엔비디아를 사서 예를 들어 백 퍼센트를 내가 먹겠다라고 하면 그 엔비디아 시총이 그럼 칠조 달러거든요.
음.
그럼 뭐 흔히 말하는 이제 경이에요, 경. <laughs> 우리나라 돈 따지면 경 시총이 일 경이 넘는단 말이죠.
음. 네.
아, 물론 안 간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음.
언젠간 가긴 하겠지만, 네, 근데 이게 우리가 흔히 말하는 가까운 시일 내, 뭐 일 년 안에 가능할까?
시간 문제겠죠? 음. 음.
쉽지 않다. 그리고 엔비디아가 칠조 그러니까 달러까지 가려면 나머지 시총들 뭐 흔히 말하는 그 마이크로소프트나 알파벳이라든지 테슬라 이런 애들도 다 같이 그만큼 가야 되잖아요.
음.
그 미국의 시총이 도대체 어떻게 된다는 <laughs> 말입니까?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기에 그거는 가능성이 낮다.
음.
다만 근데 브로드컴이 만약에 여기서 백 퍼센트면 시총으로 따지면 한 삼조 달러 되는 거거든요.
음.
그 삼조 달러는 가능해 보이잖아요.
음.
예. 그러니까 그런 측면에서 보더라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현재 성장률 측면에서도 에이지칩 시장이 성장률이 훨씬 더 높아질 거고, 그 다음에 시총적인 측면에서도 보더라도 어, 브로드컴이 예, 훨씬 더 올라갈 여지가 높다라고 봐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브로드컴, 그러니까 엔비디아를 매도해서 브로드컴으로 이동하는 게 저는 어, 저희 회사의 전략은 그겁니다.
음. 가능할 것 같고. 음. 음.
오히려 이쪽으로 이동하는 게 맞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수익률 측면에서 봤을 때 올해는 브로드컴이 조금 더 주인공 역할을 해줄 것이다.
네.
인데 앞서서 이제 대표님께서는 이전에도 마벨을 먼저 투자하셨고 그 다음에 이제 브로드컴도 관심을 가졌다라고 하는데 그 마벨과 브로드컴의 비중도 조금 달라지고 있나요?
네. 그러니까 지금은 최근에는 브로드컴 비중을 조금 더 실긴 하거든요.
음.
예, 그렇다고 해서 마벨 비중을 줄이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마벨 비중을 유지한 상태에서 추가적인 비중은 브로드컴을 조금 더 많이 실는 건데 마벨도 긍정적으로 봅니다.
네. 음.
계속 말씀드리지만 에이직칩 시장 자체의 성장성도 있고, 그 다음에 최근 들어서 이제 에이직칩을 많이 쓴, 쓴다라는 것 자체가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좀 덜 쓴다는 거고, 엔비디아의 지피유를 덜 쓴다는 건 엔비디아의 우리 흔히 말하는 인피니밴드를 이 통신 흔히 말하는 플랫폼을 안 쓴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럼 이더넷 플랫폼을 쓴다라는 거고, 이더넷 플랫폼을 쓴다라는 거에서는 또 광트랜시버 쪽의 수혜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러면 광트랜시버 관련 반도체를 또 글로벌 일 위로 생산하고 있는 마벨은 통신 장비 쪽에서도 당연히 이제 수혜가 될 수밖에 없다.
음.
그 다음에 자율주행 관련해서도 또 전장연 또 반도체 시장도 또 마벨이 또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음.
그쪽도 이제 지금 안 그래도 요즘 업황 안 좋은데 또 자율주행 쪽에서도 또 모멘텀을 가져갈 수 있어서 마벨 역시도 저는 긍정적으로 봅니다.
음. 여러분들이 올해 이제 반도체 쪽에서 뭔가 미국 쪽에 투자를 나는 기술자에서 골라보고 싶다. 그리고 엔비디아처럼 어, 이쪽이 아직 꺾이진 않을 것 같은데 작년에 아, 내가 엔비디아로 수익을 봤다면 이제는 마벨이나 브로드컴 쪽으로 좀 옮겨서 수익률 게임을 좀 벌여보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인데, 사실 근데 작년에 브로드컴이 안 오른 게 아니거든요.
네. 네.
백 퍼센트 이상.
그렇죠.
이것도 적은 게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엄청 많이 오르긴 했는데.
물론 뭐 엔비디아가 이 년 연속 이백 퍼센트 또 이백 퍼센트 가까이 오른 게 대단하긴 하지만 그러면, 어, 조심스럽게 여쭤보겠습니다.
예. 네.
브로드컴에 대한 목표 주가를 <laughs> 올해 어느 정도 보세요?
아, 이게, 이게 말, 말하면 이게 목표 주가라는 건 단순 목표 주가일 뿐인데, 어, 개인, 개인적으로는 그래도 지금 구간에서, 그러니까 아주 미니멈으로 보면, 그 우리 이게 속된 말로 이제 한 오십 퍼센트는 그래도 먹지는 않을까?
음, 음, 음. 네, 네. 음. 오십 퍼센트요?
예.
에이, 오십 퍼센트.
아, 근데 이 말은 이렇게 해놔야 돼요. <laughs> 그 나중에 저는, 저희는 개인적으로 백 퍼센트 정도는 봅니다.
아, 네.
지금, 지금 시총이 두 배는 본다, 삼조 달러는 본다라고 이야기를 드리는데, 뭐, 뭐 여기서 저는 개인적으로 그 한번 액분 한번 했으면 좋겠어요.
음. 네. 액, 액면 분할 한번 해서 가볍게.
예, 액변하면 제가 보기에는 백 퍼센트도 넘을 수도 있다.
아, 근데 이게 보통 액면 분할 얘기 나오면은 미국 기업 그렇게 큰 기업 같은 경우는 엔비디아도 실적 되게 좋게 나오고 그러면서 액면 분할 얘기까지 같이 나오면서 더 날아가잖아요.
네. 네. 그렇죠. 네.
브로드컴의 현재 실적 보면은 괜찮나요?
네, 괜찮습니다.
엔, 엔비디아와 견줄 만큼의 데이터가 나오나요?
증가율이 딱, 그러니까 재작년 엔비디아의 성장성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천이십칠 년 기준으로 보면 지금부터 해서 이천이십칠 년까지 매출 기준으로 구십 퍼센트가 넘게 뛰어요.
아, 네. 오, 네.
성장률이 구십 퍼센트 넘어요. 그게 딱 엔비디아의, 그러니까 액분하기, 그러니까 액분 기준으로 봤을 때, 액분하기 전에 백 불 수준이었어요.
제대로 밟는군요.
백 불에서 딱 뛰어넘었던 수준 있잖아요.
음, 네.
딱 그 시절, 그러니까 그 시기의 성장률이에요.
음, 음.
그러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거죠. 브로드컴이.
어떻게, 몰빵.
<laughs> 아니, 몰빵은 안 됩니다, 여러분. 몰빵은.
엔비디아를 진짜 한 십 년 투자하신 분들이 간혹 있어요.
네. 그 엔비디아 정도면 해볼만 하긴 하죠. 네.
네. 근데 이제 그분들 중에서는 아, 이제 좀 팔 시기가 다가왔다. 조금 정리를 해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실 텐데 일부, 그러니까 뭐 엔비디아가 안 간다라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일부 좀 포트 정리를 해서 또 다른 종목으로, 또 다른 모멘텀이 새롭게 붙는 쪽으로 아, 나는 에이지 반도체 시장에 있어서 맞춤 반도체 쪽이 더 살아날 거다라고 함께 의견을 하시는 분들은 브로드컴에 대한 관심을 꾸준히 올해는 좀 가져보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인 겁니다.
아, 예, 충분히 브로드컴. 네. 네. 네.
추가적인 뭐 궁금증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는 언제든 또 답변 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을 통해서도 그런 내용 궁금증 더하기 또 우리 문서진 대표의 인사이트도 함께 얻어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어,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실 거고 계속 관심 갖고 계신 분들도 계실 텐데 슈퍼챗 감사합니다. 예, 댓글에 남길 수, 그런 거 할 수 있는 거 처음 알았습니다.
<laughs>
<laughs> 많은 관심 부탁드리도록 하겠고요. 예, 만 오천 원 슈퍼챗 다시 한번 <laughs> 감사드립니다.
아니, 성능 좋네요. 만 오천 원에 이렇게까지 홍보해 주시니까.
네, 맞아요.
<laughs> 가성비 좋네요.
<laughs> 타이탄파트너스 문서진 대표 함께했습니다.
가성비.
여러분 고맙습니다.